안녕하세요. 건강한 스윙으로 싱글 골퍼로 가는 길, 행복한 골퍼들의 오은영 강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어깨의 움직임을 도와주는 그런 스트레치와 그리고 목의 움직임을 도와주는 스트레치, 이렇게 두 가지를 먼저 배워봤는데요. 잘 따라해 보셨나요? 그럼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비거리 향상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몸통의 회전 움직임을 향상시키는 골프레칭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비거리 향상을 위해서 몸통의 회전을 좋게 하는 스트레칭들을 많이 하고 계시죠. 그런데 몸통의 회전은 허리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흉추, 흉곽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돼요. 허리뼈는 회전 각도가 십에서 십오 도까지밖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허리에서 회전을 하는 것보다 흉추의 회전이 굉장히 중요한데, 흉추는 흉곽 사이사이에 갈비뼈 사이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 갈비 사이근, 그 근육에 대한 이완을 먼저 해주시면 흉추가 시원하게 회전을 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갈비 사이근에 대한 스트레치, side bending이라는 옆구리 스트레치가 같은 동작으로 해보실 수 있어요. 자, 옆구리 스트레치를 할 때는 양손으로 클럽을 넓게 잡고 먼저 시작을 해줄 거예요. 머리 위로 팔을 뻗었을 때 갈비뼈 사이가 늘어날 수 있도록 허리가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엉덩이와 배에 힘을 주고 준비하실 거예요. 자, 허리에서 bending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옆구리에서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갈비뼈, 이 흉곽 사이사이 사이가 늘어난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쭉 아래쪽으로 클럽을 더 잡아당겨서 골반이 밀리면 허리 쪽 근육이 늘어나요. 골반이 밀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골반은 챙겨놓고 어깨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저는 필드에 나가면 그 카트를 이렇게 잡고 갈비뼈를 옆으로 미는 것으로 스트레칭을 하는데 그 영상은 다음에 쇼츠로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클럽을 가지고 하는 방법은 일단 팔을 머리 위로 들고 한쪽으로 스트레칭을 하는데 골반이 밀리지 않게 주의하면서 위로 올라갔을 때 아래쪽에 있는 손을 당겨서 갈비뼈 사이사이가 하나씩 더 늘어난다고 생각하고 스트레칭을 반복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나서 회전 움직임을 해보면 흉곽에서의 회전이 훨씬 더 잘 느껴지실 거예요. 자, 두 번째 운동은 척추를 실제로 회전을 해보는 운동이에요. 무릎은 어드레스 자세를 만들어서 살짝 구부려서 척추각도 어드레스처럼 약간 숙여서 준비하시고 양쪽 손으로 잡고 머리 위쪽에서 어깨, 양 어깨에다가 이렇게 클럽을 메고 준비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처음에는 시선이 쫓아가면서 충분히 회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리에서 자꾸 회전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은 스트레치니까 최대한 골반은 두고 흉추, 가슴뼈와 흉곽이 회전한다는 거를 충분히 느껴주시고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자, 두, 두 번째는 충분히 회전을 한 다음에 고개를 마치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공을 바라보는 것처럼 한번 돌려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척추의 꼬임을 더 충분히 느끼실 수 있고요. 다시 돌아오고 마지막으로 하실 때는 시선은 바닥, 그리고 공을 바라보면서 회전을 갈 때의 움직임을 느껴주시면 돼요. 처음에는 반대 방향도 하셔야 돼요. 반대 방향을 하실 때 처음에는 시선을 같이 쫓아가면서, 자, 허리나 고관절에서 지금 스트레치를 하는 게 아니니까 최대한 골반은 정면을 바라보고 우리가 회전할 수 있는 범위는 주로 프로 골퍼들이 한 육십 도, 칠십 도 정도 나온다고 해요. 저희는 한 사십오 도 정도 회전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회전을 해보시고 제자리로 돌아오고, 자, 그 다음에는 충분히 흉곽에서 회전을 한 상태에서 시선을 한번 공 쪽으로 돌려보세요. 이러면 우리가 어, 공을 지키기 위해서 목의 회전량을 얼마나 많이 이용해야 되는지도 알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공을 바라보고 다시 한번 흉곽에서의 회전의 느낌을 느껴주시면 됩니다.
몸통의 회전은 흉곽에서 일어나야 한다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흉곽의 회전을 위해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흉곽에 있는 근육에 대한 이완. 그래서 옆으로 하는 측굴 움직임을 반드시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회전의 움직임을 최대한 늘려보시는 거, 비거리 향상을 위한 몸통 회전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